이십팔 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백사십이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지, 풀기도 감당하지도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방금 찬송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힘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그 이름을 붙잡아서 힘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 중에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는 이러한 말이 있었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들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말씀은요, 빛은요, 전하는 것에 목적을 둡니다. 그 위에 다른 것을 추가하거나 첨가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특별히 말씀과 같은 교회, 빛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보았습니다. 그대로 전하는 교회, 읽은 걸 들은 걸요 가감하지 않고 추가하지 않고 그대로 증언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철저하게 숨기는 존재가 나옵니다. 동시에요, 숨겨지게 되는 한 존재가 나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세례자 요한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분명 유대인들 사이에서 슈퍼스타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요, 신인이고 기대주고 유망주와 같은 라이징 스타와 같아 보였습니다. 이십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을 가리켜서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엘리야 같은 예언자라고도 이야기하고 구약에서부터 기다렸던 그 예언자, 그 선지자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당시 유대 세상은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십오 절에 가서 세례를 베푸는 거 하나만으로도요, 다들 난리 법석이 나는 것입니다. 어떤 것에 너무 심취해 있거나 가득 차 있거나 극도로 기대하고 소망하면요, 우리 다들 아시잖아요. 인간의 생각이 이곳 저곳에 스며들고 들어가기 마련입니다. 어, 아닌 걸 알면서도, 즉 인위적으로 만들어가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깨닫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보면요, 오버하기도 하고요, 과해지기도 하고요, 과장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로 가득 차고 가득 차면요, 간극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즉 밀려나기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진짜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지게 됩니다. 요한복음은요, 이 무서움을 알았는지요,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의 저자들과 다르게요, 요한이라는 이름 앞에요, 세례라는 단어가 늘 들어갑니다. 근데 그 단어를 오늘 철저하게 지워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냥 요한복음에서 요한은요, 세례자 요한이 아니라 그냥 요한이라고 소개됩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요한은요, 할 줄 아는 말이 없습니다. 이십 절에 한 번, 이십일 절에 두, 이십일 절에 두 번 반복되는 아니라 이 말밖에 할 줄 모릅니다. 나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 말밖에 할 줄 모릅니다. 요한은 지금 다 아닌 것입니다. 이 아니다의 삶은요, 어, 조만간 또 보시겠지만 삼십이 절 이하를 보면요, 더 분명하게 나옵니다. 공관복음과 다르게 예수님께 세례를 주는 사람으로 크게 요한복음에서는 묘사되지 않습니다. 이처럼요, 세례자 요한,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던 이 세례자 요한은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가서는 그저 묵묵하게 외칩니다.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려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라고 증언합니다. 소리가 무엇입니까? 외치고 사라지는 것이 바로 소리입니다. 소리에는 형체가 있습니까? 모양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형체가 없는 것이 소리입니다. 그러나요, 소리는요, 분명한 것을 전한, 전합니다. 무명의 전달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요한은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전달자다라고 요한복음은 세례자 요한을 그렇게 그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또요, 요한은 진짜 앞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신발끈도 풀기도 못, 감당하지도 못하는 자입니다. 즉 아무것도 감당할 수 없는 자, 진짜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자격 없는 자라는 것을 자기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한복음의 저자는요, 철저하게 읽는 독자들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오늘 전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장입니다. 이게 다른 장이 아니라 첫 장, 요한복음의 첫 장 일 장 시작부터 강조합니다. 이 복음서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요, 예수님 말고는요, 다른 어떤 기대주들이, 라이징 스타들이 이 복음서 안에 들어올 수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예 초장부터요, 진짜 말고는 어떠한 자리도 요한복음에서는 그 자리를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틈을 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요, 오늘 요한복음을 읽는 독자들에게도 부탁하고 부탁합니다. 우리의 삶 세례자 요한처럼 아니다라는 이 삶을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부탁 말이지요. 우리의 삶은 즉 세례자 요한처럼 소리이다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찬양의 가사가 이런 가사가 있었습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힘으로 예배하고 전하고 살아가라고 요한복음의 저자는 오늘 일 장부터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는 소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공관복음이 소개하는 세례자 요한 정말로 귀합니다. 사람의 아들로서 나오기에는 감당할 수 없고 비교할 수 없는 아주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요한복음이 들려준 요한, 이 요한의 삶을 조금 더 본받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이러한 평가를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아니다. 그냥 나는 소리다. 전하고 사라지는 소리 말이지요. 그리고 나는 자격이 없다. 그래서 늘 우리의 주인공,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살아가고 전하는 사역자가 되기를 한번 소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저도 저로부터 그리고 또 저를 넘어서 우리 시냇가 에셀나무교회 온 교인들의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됐을 때 다른 어떤 평가보다 사람들의 입에서 이러한 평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니다. 우리 교회는 소리다. 우리는 소리이기 때문에 전해지고 사라진다. 그리고 우리는 자격이 없다. 자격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늘 예수님만이 힘이고 예수님만을 예배하고 예수님만을 찬양하는 그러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제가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요, 먼저 중보기도 하나 요청하고 싶습니다.
다음 주에요, 새숨 새벽 특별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새숨 특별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우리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중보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전해주시는 담임 목사님의 삶 가운데에 어, 지혜와 능력을 더해달라고 담임 목사님을 위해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한이 보여준 그 세례자 요한의 삶처럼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다른 것 말고 나는 아니다, 나는 소리이다, 나는 자격이 없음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우리 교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은 빠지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존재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할 때 주님, 저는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소리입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 자격 많으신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새숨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해서 또 말씀 전해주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중보하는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신 뒤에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